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I 아나운서 로아가 전하는 딜라이브 AI 위클리 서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구가 추진하고 있는 신당역 주차타워 건설이 중기 공유 재산관리 계획에 누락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주차타워의 실효성과 주민 의견 수렴 절차에 대한 지적도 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신당역 부근에 추진되고 있는 기계식 주차타워 사업. 현재 26대만 수용할 수 있는 평면식 주차장을 내후년까지 주차타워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128대를 수용할 수 있어 만성적인 주차난 해소에 도움이 될 거라는 게 중구의 설명입니다. 당장 내년 6월 착공이 예정돼 있지만 중기 공유 재산관리 계획에 누락됐다는 지적이 의회에서 나왔습니다. 대신 이번 임시회 추경안과 함께 국유재산관리계획이 제출됐다는 것.
신당역 공영주차장 주차타워 건립이 중기공유재산관리 계획에 미반영되었음에도 절차적 합법성과 추진 방식의 합리성이 우려됨에도 긴급하거나 불가피한 사유에 해당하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 의하면 지자체는 공유재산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매년 공유재산의 취득과 처분 등에 대한 중장기 계획을 의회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중구청은 신당역 주차장 사업이 중기공유재산관리계획에 누락된 과실을 인정하면서 변경 계획을 곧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정미 의원은 또 주차타워 건립 추진 과정에 주민 의견 수렴 절차가 없었고 기계식 주차장의 유지관리 비용과 안전 문제, 입출차의 불편함 등을 지적했습니다. 중구청은 이에 대해서도 주민 의견 청취는 의무가 아니라면서 인근 주민들에게 지속적으로 홍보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기계식 주차장은 새로운 부지 확보가 어려운 여건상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신당역 주차타워의 총 사업비는 107억 6천만 원으로 이번 추경 예산에 실시설계 용역비 7억 4천여만 원이 제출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
마포구가 홍대 레드로드와 합정동 하늘길에 이어 연남동 끼리끼리 거리를 조성합니다. 180m 길이의 짧은 구간이지만 다양한 카페와 맛집이 밀집한 주요 상권인 만큼 특화 거리 사업을 통해 골목 상권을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동교로 233부터 동교로 249까지 180m 구간 보도 확장 공사가 한창입니다. 경의선 숲길이 있고 특색 있는 카페와 맛집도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이제 이곳의 공식 명칭은 끼리끼리 거리입니다. 거리를 특화해 연인과 친구, 가족끼리 즐기기 좋은 곳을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구는 먼저 노상주차장 19면을 없애고 보도폭을 기존 2m에서 4.8m로 확장합니다. 또 통행에 방해되는 가로수와 한전주는 재배치하고 낙상 우려가 있는 경사는 조정합니다. 이달 시작한 공사는 10월 헬로윈데이 이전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구는 이미 홍대 레드로드와 합정동 하늘길 등 특화거리 사업을 통해 가게 매출이 상승하고 전체 상권이 활성화하는 효과를 경험했다며 이번 사업을 통해 또 한 번 연남동 지역경제가 살아날 것이라 전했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동교로 일대 노상주차장 폐쇄로 인한 주차 불편을 덜기 위해 연남동 공영주차장 건립을 서두르고 있다며 올해 10월 말이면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
여성 일자리 정책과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서울 우먼 어페어가 열렸습니다. 서울 동부권 지자체와 여성인력개발센터 등이 여성 일자리 현황과 문제점, 성공 사례를 공유하며 협력 관계를 구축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특히 강동구가 주도한 여성 일자리 포럼에서는 각 지자체의 심도 깊은 고민과 해결 의지가 돋보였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어떤 자치구가 가장 많은지 봤더니 강남구가 제일 많은 것으로 나타났고, 그 자치구를 인구수위는 대부분 강동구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동부권 여성 일자리 정책의 현주소와 미래 발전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 서울 지역 인적자원개발위원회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여성 종사자 수가 가장 많은 지역은 송파, 강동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판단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연령이 높아질 것이다. 자료를 시작으로 해서 저희 민자위에서
부가가치가 가장 높게 나온 건 사업 서비스업.
하시면 서울의 연령대 인구를 한번 봤던
동남권에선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이 가장 높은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줄부터 설명드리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권역별로 얼마나 훈련이 특화되어 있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서부권 같은 경우에는 디자이너 부분이 가장 특화되어 있고, 도심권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그리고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돌봄 서비스 종사자, 동남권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네트워크 및 시스템 운영 전문가가 가장 특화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각 구의 여성 일자리 정책과 현황, 사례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있습니다.
먼저 강동구는 5인 미만 사업체가 전체 77%를 차지해 인력수급 불균형이 우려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청년 인구가 가장 저희보다 많은데요. 25개 자치구 중에서 3위를 기록하고
하지만 고덕 비즈밸리 등 세계 업무단지 개발을 통해 자족 기능을 갖춘 도시로 점차 변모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실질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 강동 여성인력개발센터 등 다양한 기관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성공 모델로는 지난 3년간 추진해온 중소병의원 맞춤인력 취업 연계 사업을 소개했습니다.
중소병의원 맞춤인력 취업 연계 프로젝트 사업 또한 여성 친화도시 지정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중소병원 취업 연계 사업은 보건업과 병원 산업이 많은 강동구의 구인 구직 미스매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작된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사업입니다. 고용노동부 평가 S등급을 받으며 3년간 성공적으로 추진되어 경력 보유 미취업 여성들이 보건의료 분야에 안정적으로 재취업함으로써 지역의 취업난과 인력난 해소에 기여하였습니다.
송파구의 경우 도소매업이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전문 과학기술 및 정보통신업 등도 비중이 커진 상황입니다. 전통 산업과 신성장 산업이 공존하는 겁니다. 또 고용안정지수는 서울시보다 낮아 이를 보완할 정책 확대가 시급하다는 의견입니다.
송파구는 전체 인구 중 여성 비율이 높고 여성 인구가 가장 많은 자치구이나 고용의 안정성을 의미하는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의 여성 비율은 45.6%로 서울시보다 낮아 여성의 경제, 사회 참여 확대 및 일과 가정의 양립을 지원하는 여성 고용 촉진 정책 확대가 필요합니다.
60세 이상이 증가세를 보이고, 그리고 60세 이하로는 인구 감소세를 50에서 50에서
이번 포럼은 여성 일자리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지자체와 기관들이 공동의 목표를 위해 연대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지자체와 저희 여성인력개발센터가 협력하고 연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인식하는 자리가 되었고, 함께 좋은 일자리를 만들고 여성 친화적인 기업을 발굴하는데 함께 협력해야 될 의지가 더욱 강화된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 자원을 최적화하고 여성 일자리 문제에 공동 대응하기 시작한 서울 동부권 지자체와 관련 기관들.
강남구, 중구, 영등포구, 서초구 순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지역별 맞춤형 정책을 발굴하고 당면 과제와 성공 사례를 공유하며 의미 있는 족적을 남겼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
노원구 태릉골프장이 대규모 주택 공급 계획지로 선정된 이후 태릉골프장을 아파트 단지가 아닌 공원으로 조성하자는 요구가 지역 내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지역 정치권에서도 이 같은 의견에 힘을 싣고 태릉골프장의 공원화 가능성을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대규모 주택 공급지로 꼽힌 노원구 태릉골프장. 주민들의 격렬한 반대로 최초 1만 가구에서 6,800가구로 계획이 변경되었고 이마저도 사실상 무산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초록의 태릉은 정말 시민분들에게 소중한 보물입니다. 훼손되면 복구도 하지 못합니다. 우리에겐 시멘트 대신 녹지가 필요합니다.
주민들의 요구는 골프장을 공원으로 바꾸자는 겁니다. 지난 지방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에서도 해당 이슈가 여야를 가리지 않고 공약으로 채택되는 등 태릉골프장의 공원화는 노원구의 숙원 사업처럼 떠오르고 있습니다. 노원구 의회에서도 연구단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최근 골프장 공원화를 위한 용역 착수 보고회가 열렸는데 태릉골프장의 자연 경관을 보존하고 녹지공원으로 구민들에게 돌려준다는 것이 기본 구상입니다.
뭐 제가 그걸 한다고 뭐 당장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앞으로 장기적인 프레임을 갖고 계속 하다 보면 그 이제 그 골프장보다는 공원을 통해서 모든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의 장소가 되지 않겠나는 그런 의도에서 하는 겁니다.
이번 연구단체는 오는 10월 말까지 활동합니다. 연구 용역을 통해 태릉골프장의 공원화가 가능한지, 또 공원으로 바뀔 경우 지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등을 파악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주입니다.
강남구의 어린이회관이 들어섰습니다. 올 10월 본격 운영을 앞두고 미리 아이들에게 공개됐는데요. 어린이와 학부모들의 기대가 큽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강남구의 첫 어린이회관. 아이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먼저 어른들이 모여 개관을 축하합니다.
우리 강남의 그 어린이 시설들이 너무 많이 부족하고 이 어린이 회관을 해서 많은 분들이 와서 그 좋은 말씀을 해주시고 그 좋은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서 그 어린이 그 시설 보강하는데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최신 시설답게 놀이와 체험을 비롯해 교육시설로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강남 쪽에 어린이를 위해서 이런 회관이 생긴 거가 굉장히 고무적이고 이 지역 주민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요즘에 이제 아이들 숫자가 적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양적인 것보다는 질적인 교육을 좀 이곳에서 이루어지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클라이밍 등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스포츠 놀이실은 물론 더 어린 아이들을 위한 키즈 카페도 갖췄습니다. 또 체험과 창작, 탐구가 테마인 놀이시설에서는 영어, 미술, 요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어린이집과 학부모 등 지역사회 의견을 반영한 시설인 만큼 수요자들의 기대도 높습니다.
서울시 차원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런 영유아 시설들이 더러 있기는 한데 그런 시설들이 예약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근데 이제 강남 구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렇게 자치구 시설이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실내에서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생겨가지고 앞으로 되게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아요.
저희 강남구 같은 경우는 육아 불편을 좀 많이 좀 줄여자, 어떻게 하면 최소화할 수 있을까, 그런 큰 숙제를 갖고 도움이 될 수 있게 한번 운영할 계획입니다. 건강한 웃음이 많이 웃을 수 있는 자리로 저희가 스포츠 놀이시설하고 그다음에 창작 놀이실 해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많이 저희가 좀 신경을 썼습니다.
강남구는 어린이회관이 그동안 공간적 제약으로 운영이 힘들었던 프로그램 제공을 통해 아이들의 통합 발달을 지원하는 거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
강동구는 추석을 맞아 친선도시 특산물 직거래 장터를 열었는데요. 올해에는 지난해보다 참여 농가가 큰 폭으로 증가해 풍성함을 더했습니다. 유승한 기자입니다.
전국 팔도 우리 농수산물이 강동구청 앞마당을 가득 메웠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탐스럽게 연근 사과와 복숭아, 포도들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햇볕에 정성스럽게 말린 태양초 고추는 김장철을 앞둔 이맘때가 제철입니다. 전통 한과와 곶감 등 건강한 간식거리도 인기 품목입니다. 바다의 향을 머금은 각종 해조류는 전라남도 완도와 고흥에서 온 특산품입니다. 가격대는 유통 마진을 빼 시중가보다 약 30%가량 저렴합니다. 생산자가 직접 판매에 나선 만큼 최대 경쟁력은 상품에 대한 신뢰입니다.
네, 제가 직접 거금대교 밑에서 직접 생산해서 가공해서 판매까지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안제품 만들고 그다음에 소비자들 믿을 수 있게끔 우리 애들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역 특산품으로 만든 디저트는 아침부터 모두 판매될 정도로 인기를 누립니다.
포천이 사과랑 포도가 유명해요. 그래서 저희가 사과로 디저트를 만들었어요. 아예 매대를 깔고 있는데 이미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 일찍 끝나고 지금 2차 물량을 다시 직원 통해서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그것도 지금 6개밖에 안 남았어요.
직거래 장터에는 강동구와 친선 도시로 협약한 전국 34개 농가가 참여했습니다. 주민에게는 먼 곳에서 온 특산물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생산자에게도 판로 개척의 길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상생의 장입니다.
도시간 친선도모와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직거래 장터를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주민들은 신선한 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 좋고, 참여 농가는 지역 특산물을 홍보하고 유통 없이 직접 판매하여 수익 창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향의 맛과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추석맞이 친선도시 특산물 직거래 장터. 방문객들은 넉넉한 인심도 장바구니에 담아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
가리봉 2구역 주택 정비형 재개발 사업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서울시는 11일 제9차 도시계획위원회를 열고 정비계획과 정비구역, 경관 심의를 수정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12개 동, 지상 23층 규모의 복합주거단지로 재개발되고 공공주택을 포함해 총 1,214세대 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한편 구로공단 배후지인 가리봉동 일대는 도시재생 사업에도 불구하고 주거 환경과 기반시설이 열악해 개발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된 지역입니다. 종로구가 오는 11월까지 지역 내 어린이 구역을 중심으로 통합안전 스마트폴 구축에 나섭니다. 구는 지난 3월 서울시의 통합안전 스마트폴 구축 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확보한 예산으로 그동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개별로 설치했던 지주를 통합해 설치할 방침입니다. 사업 대상지는 독립문 초등학교와 재동초등학교, 효제초등학교와 경운학교 이상 4곳 주변입니다. 구는 기존에 각각 세워져 있던 반사경과 CCTV, 차량 보행 신호등 등을 한데 묶음으로써 도시 미관 개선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딜라이브 AI 위클리 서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